아, 오늘 저희가 그냥 음시앞으고 네. 댄스 댄스로. 아 그러니까요. 네. 이 천상연분들 예전부터 이 오프닝 댄스 댄스에서 스타가 탄생했어요. 그렇죠. <목소리> <목소리> 조금은 어색할 수 있는 분위기를 이 댄스를 풀면서 네. 몸풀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 무대 올라가면 되는 거죠? 올라가면 네. 됩니다. 올라가. <목소리> 음악! 슛! s e e a h 자, 좋아요. 자, 그럼첫 <목소리> 번째 출연자. 2015년 <목소리> 대세 조각 미남. 여러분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배우! <목소리>

<laughs> 네, 아나는 코디가 아니야. 그래. <laughs>